저는 지금 만석보 유지비 앞에 와 있습니다. 보는 조선시대 수리시설의 일종으로서 흐르는 강물의 아래쪽을 나무나 돌, 흙 등으로 뚝을 쌓아서 물을 가두어서 농사에 쓰는 그런 시설을 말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이쪽에서 흘러내려오는 정읍천과 저쪽에서 흘러내리는 태인천이 합류하는 지점, 그 아래쪽에 보를 쌓았다. 주변에서 생산되는 쌀 만가만이나 되는 이 쌀에 물을 댈 수 있는 그런 보다에서 만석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원래 정읍천 쪽에 걸쳐서 예동마을 이름을 따서 예동보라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굳이 보를 새롭게 만들 필요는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조병갑 고부 군수는 구차스러운 명목으로 고부 농민들을 수탈하는 것보다는 물세를 받아먹자 이거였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는 보에서는 물세 받아먹을 명분이 약하죠. 그러니까 새롭게 신보를 만들겠다 해가지고 임금 한 푼 안 주고 고부 농민들을 강제 동원했고, 그리고 주인 있는 산에서 허락도 없이 마음대로 나무를 베어다가 보를 쌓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해 가을부터 물세를 강제로 걷게 된 것이죠. 다음에 1893년 극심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두 차례나 고부농민들이 올해는 상황이 이러니까 물세를 면제해달라라고 요청했지만 맞고 쫓겨나기만 했습니다. 그러자 결국은 합법적으로 안 되겠다 해서 사발통문 거사계획을 수립하게 된 것입니다. 고부 관아를 습격한 다음 날 성남 고부 농민들이 원한의 대상이었던 이 만석보로 와서 꽃갱이로 헐어버렸습니다.
얼마나 당시의 농민군들의 원성이 자자했는가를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동학농민혁명의 도화선이 된 고부농민봉기, 그 발단은 바로 이 만석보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